다 했다.
이제 체육할 거니까 계속 놀고 있어. 얘들아, 또 하고 싶은 친구 먼저 할 친구 있어요? 편지벽을 다 읽었었어요?
아니, 몸에 지퍼가 달려서 여기가 이렇게 이렇게 딱 열려요.
맞아, 그런 데도 있어. 오늘 하루 재밌었어?
네.
재밌었어요? 다행이네. 속상한 건 없었어?
그럼 내일 안 오면 좋겠다.
내일 왜? 내일 금요일이야.
그런데 저 내일 안 와요.
왜?
내일 못 갖고 가요.
어? 깃발 뽑아서 <laughs> 할 수 있어.
선생님 열 체크해주세요.
통화되는 거야, 할 수 있어.
선생님 열 체크.
해줄 거예요. 한 줄 기자 해주세요. 바로 옷 입고요.
근데 엄마가 저 내일 안 간대요.
왜요? 안 돼. 안 돼. 선생님이 보고 싶어서 오라고 했다고 전해줘.
선생님, 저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.
너 안 오고 싶어?
아니요. 가고 싶은데 엄마가 내일 쉬는 날.
내일 쉬는 날 아닌데?
아니, 엄마가 내일 안 간대.
아, 그래서 그런 건가? 아, 알겠어. 선생님 알고는 있을게. 근데 오면 좋겠다.
트리에 노란색만 있는 게 말이 돼?
너 오늘 재밌었어?
트리에 노란색만 있는 게 말이 돼?
안경. 전시를 왜 놔뒀어? 들고 가. 챙겨가.
들어가려고 했는데.
응. 깜빡했어? 들고 가. 선생님 가방에 넣어줄게. 들고 가. 안녕하십니까. 병설유치원 방과후 상선영입니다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 아, 네, 어머니. 네, 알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네.
왜? 뭐 동영상 찍고 있다고? 뭐지? 저 영상 찍는 건가? 교실에서?
선생님은 지켜! 코로나잖아.
맞아. 고마워. 감동이야. 감동이야. 선생님, 나 짝짝한 퇴근. 퇴근! 트리 정리 좀 할까요, 지금? 이건 내가 떼자.
자,
안 나와요, 안 나와요, 안 나와요.
알아.
<laughs>
해도 돼?
이거 잘 적었죠? 제가 적었어요. 제가 적은 거예요.
음.
제 글씨예요.
아, 진짜.
예쁘죠? 잘 적었죠?
예쁘다, 선생님.
짠! <laughs> 이런 것도 있어요. 이것도 있고, 이건 모자이크 하겠지만. <laughs> 예쁘죠?
어제 이거 애들하고 한 거네.
애들 적어가지고.
애들 글씨 잘 쓴다.
못 적는 애들은 그 적어주고.
응,
귀여워. 이렇게.
귀엽다.
이거 보여줘야 돼. 이렇게. <laughs> 이렇게. 귀여워. 이렇게. 너무 귀엽다. 어떻게 코팅할 생각을 했을까?
칭찬해.
<laughs> 셀프 칭찬. 저 칭찬 좋아하시는 거 알죠?
칭찬해.
칭찬 좋아함.
아유.
감사합니다.
네,
애들 수업 전에 다 끝났다.
선생님 일거리 나눠줘서 칭찬해요.
감사해요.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구독, 좋아요. 알림 설정. 이번엔 내가 구독, 좋아요 할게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뭐해?
왜요? 구독 많이 눌러주라는 뜻이죠.
아니야, 안 눌러줘도 돼. 선생님 그냥 선생님 기록하는 거야.
안 돼요. 구독, 좋아요.
알림 설정. 밑동을 좀 맞춰주고. 잘한 거 보세요.
이거 5살이라 하면 진짜 오, 대박.
잘한 거 봐. 너무 귀엽다. 어떡해. 아, 언제 이렇게 잘한 거야.
많이 자랐구만.
얘들아, 사랑해요.
나 제일
네.
근데 내는 아니지 않아?
네? 아, 네, 사랑해요.
오늘 기분 좋구나. <laughs> 어? 오늘 기분이 엄청 좋은 게 느껴지는데? 맞지? 오늘 기분 좋아요?
하지 말라고.
<laughs>
<laughs> 나 아주 무서운 선생님이야.
아니잖아요, 선생님 착하잖아요.
나 아주 무서운 선생님이야.
아니에요. 선생님 쭉 착했어요.
쭉 착했어요.
착했어요.
엄마, 나 너무 감동.
귤 몇 개 먹었어?
근데 두 개 먹은 것 같아.
2개 먹었어?
난 세 개 먹었는데.
아, 진짜 멋있다.
원래 하나만 먹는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노력해보라고 해서 두 개나 먹었어.
제가 먹을게요.